송원재TV 시작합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재명에 대한 검찰 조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제는 이재명에 대한 대북 송금 이 조사가 두 번째 조사였습니다. 이것도 마무리가 됐고, 또 이화영 재판, 대북 송금 사건의 핵심 인물인 이화영의 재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화영의 진술입니다. 오락가락했던 이화영의 진술에 대해서도 정리가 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남은 것은 이 대북 송금과 백현동을 묶어서 검찰이 구속영장을 칠 것이다. 그러면 체포동의안 표결이 있어야 하고 영장실질심사가 있어야 합니다. 이 일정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어제 이재명이 대북송금 사건 검찰 조사 2차 조사였습니다. 어제 1시간 50분 동안 조사를 했고 다시 1시간 반 동안 이 조서 열람을 했습니다. 어제 2차 조서는 또 서명 날인을 했습니다. 지난 9일에 1차 조서에는 서명 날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진술이 제대로 조서에 포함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서 서명 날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재명이 이렇게 한 번은 서명 날인을 했다가 한 번은 하지 않았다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검찰의 조사가 무리하다, 검찰의 이 조사가 정당한 부분은 자신이 서명 날인을 하지만 그렇지 않고 검찰이 조작하는 모습을 보이면 서명 날인을 하지 않는다, 이런 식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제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한 대북 송금 사건 이 마무리 조사가 있었고 이화영의 재판이 동시에 열렸습니다. 이 두 가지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것, 들여다볼 만한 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화영이 그러니까 이 쌍방울과 함께 북한 측 인사까지 만나서 중국에서 만납니다. 그게 동영상이 모두 있습니다. 거기에서 김성태가, 쌍방울의 전 회장인 김성태가 이재명 대통령 한번 만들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북한에 800만 달러를 주는 이런 협약식도 체결을 합니다. 그러니까 경기도와 쌍방울이 소위 컨소시엄 형태로 해서 북한과 사업을 벌이는데 거기에 이재명도 방북을 하고 또 그 뒷돈으로 800만 달러를 이렇게 줍니다. 이런 영상 또는 경기도의 대북 사업 이 자료들, 또 경기도에서 지원을 해주는 쌀 10만 톤 북한에 지원하고 이런 서류들에 대해서 모두 이재명이 결재를 했습니다. 대부분 결재를 했는데 이재명이 자신이 결재를 하고도 이화영에게 모두 떠넘겼습니다. 자기 모르게 이화영이 했다. 대북 협력 사업 같은 경우에 경기도에서 자신이 경기도지사가 아는 부분도 있었지만 모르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다. 이화영이 자체적으로 자기 모르게 일을 추진한 것이다. 이렇게 이재명이 이야기하는 이유는 대북 사업 자체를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대북 사업은 자기가 알았지만 경기도에서 추진하는 이렇게 뒷돈을 주고 뭐 여러 가지 있는 것은 모두 이화영에게 다 떠넘긴 겁니다. 이화영에게 모두 떠넘기도록 이렇게 하고 이화영은 진술 번복을 하고 이렇게 짰다라고 하는 것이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이제 이재명이 자신이 결재한 부분까지를 이화영에게 다 떠넘겼습니다. 도지사가 결재를 한 건 자기 책임이죠. 그런데 이제 급하니까 이화영에게 다 떠넘기고 보자 이런 식입니다. 지금 이재명이 하고 있는 행태는 소위 생떼입니다. 생떼. 그냥 다 드러난 서류 증거에도 모른다. 이화영이 다 했다 식입니다. 지금 단식을 하고 있는데 단식도 소위 생떼입니다. 그냥 이제는 피해갈 수 없으니까 증거 모두 다 드러나 있으니까 피해갈 수 없다. 마지막으로 지금 밥 안 먹겠다 생떼 부리고 있는 겁니다. 그냥 뭐 어린애들 밥 안 먹는 걸로 이렇게 생떼를 부리지 않습니까? 그런 식입니다. 이제 때맞춰서 어제 이화영의 재판이 열렸습니다. 이화영은 이재명이 원하는 대로 자기가 다 덮어 쓰는 형태가 됩니다. 이재명에게는 보고하지 않았다. 또 진술을 또 번복했습니다. 세 번째 번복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새로 임명된 변호사가 김광민 변호사입니다. 민주당의 경기도 의원입니다. 이 또 번복된 내용을 증거로 채택해 달라고 하니까 어제 재판부가 사실상 화를 냈습니다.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진술을 번복하는데 더 기다려보자. 증거로 채택하지 않겠다. 이쪽이든 저쪽이든 더 심사숙고해서 최종 입장을 밝혀라 라고 했습니다. 이례적인 일입니다. 재판부가 이 피의자 측이 변호사 측이 확정된 자신들의 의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재명에게는 보고하지 않았다. 이걸 증거로 채택해 달라라고 하는데 재판부가 거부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세 번째입니다. 계속 이랬다 저랬다 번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재판부로서는 이쪽이든 저쪽이든 어떤 증거도 채택하지 않았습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재명이 증거가 모두 드러났는데도 이화영에게 다 덮어씌웠다. 경기도지사 결재 서류까지 결재까지 했는데 자기는 잘 몰랐답니다. 이 억지 생떼를 부리고 있는 겁니다. 이화영은 진술을 또 번복해서 이걸 증거로 채택해 달라고 하는데 재판부가 거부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했다라고 보입니다. 이제 이번 주말 다음 주 초쯤에 검찰이 백현동과 묶어서, 백현동은 배임 혐의입니다. 묶어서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입니다.
어떤 내용이 포함이 될까? 백현동 이 배임 혐의입니다. 특혜를 줘서 민간업자가 3천억 원의 이익을 보도록 만든 부분입니다. 그 다음 대북 송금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것은 이재명의 평양 방문을 위해서 쌍방울이 뒷돈을 대준 겁니다. 북한에. 이렇게 뒷돈을 대준 제3자 뇌물 혐의에 대해서 이화영이 이걸 이재명 모르게 추진을 했느냐, 아니면 이재명에게 모두 보고가 됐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이건 국민적인 상식도 그렇고 재판부도 그렇고 증거로도 그렇고 도지사 모르게 부지사가 단독으로 이런 일을 추진할 수 있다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을 것이고, 이재명이 저렇게 생떼를 부려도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검찰의 구속영장에는 더 중요한 부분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재명의 사법방해입니다. 이재명이 그동안 각종 이 위증을 교사해왔고, 또 재판 기록을 빼내서 언론에 공포를 하기도 했고, 또 이화영의 재판, 이 재판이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도록 방해를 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재명의 측근들인 박찬대를 비롯해서 천준호, 이화영 부인까지 모두 동원이 됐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모두 증거로 나와 있습니다. 어제 이재명이 단식 때문에 이 체력이 좋지 않다 이래서 어제 1시간 50분 만에 조사가 끝이 나면서 이재명에 대해서 이 사법방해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집중적으로 조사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이게 검찰의 전략으로도 읽힙니다. 그러니까 백현동 때는 이재명이 깜짝 놀랐던 것이 이 백현동 사건 그 자체보다 이재명의 위증교사라고 하는 이 사법방해 부분을 검찰이 증거로 들이밀자 이재명이 깜짝 놀라서 거기에 대해서 변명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이재명의 이 단식 때문에 검찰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재명에게 직접 조사하지 않고 영장실질심사에서 전격적으로 이재명의 이 사법방해 부분이, 이 증거 부분이 모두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 재판부에 검찰이 무기로 숨겨뒀다 이렇게 보입니다. 또 그 전에 구속영장에서도 이 사법방해 부분이 자세하게 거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체포동의안 표결이 있게 되면 구속영장을 쳐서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나와서 국회에서 설명하게 될 텐데, 이 백현동과 대북송금 이어서 사법방해 부분에 대해서 한동훈 장관이 아주 자세하게 설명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내용은 구속영장에도 모두 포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이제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을 이렇게 치게 되면 언제 체포동의안 표결을 하느냐? 20일, 21일, 25일 이렇게 국회 본회의가 잡혀 있습니다. 25일이 유력해 보입니다. 일정상. 25일 국회 본회의에서 체포동의안 표결을 하고 일정이 지금 추석 연휴가 바로 끼게 됩니다. 그래서 추석 연휴를 지나서 영장실질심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오는 25일 체포동의안에 대해서 표결이 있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까? 지금 뭐 친문들이 나서서 이재명 비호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비명반명은 잠잠합니다. 지금 뭐 저렇게 단식을 하고 있다라니까 저 단식하고 있는 사람에 대고 뭔가 이야기를 하는 것은 좀 부적절하죠. 또 당내 문제고 개딸들도 있고. 그런데 저 침묵이 더 무서운 겁니다. 이재명이 단식을 하고 있는데 저 단식이 언제까지 갈까? 생떼를 쓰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이재명의 단식은 우리 국민들이 참 이재명 경우에는 헌정사에 처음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식도 아마 이 고무줄 단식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이재명은 이 지금 검찰의 사법 절차가 길어지게 되면서 단식을 더 늘려야 되는, 그러니까 체포동의안에 이어서 영장실질심사까지 단식을 계속 늘려야 되는 이런 형편이 됐습니다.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면 이제 건강에는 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단식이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단식은 이재명이 구속이 돼야 단식이 끝이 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병원에 입원하는 것보다 단식을 쭉 늘려서 이재명의 건강관리를 하면서 단식을 늘리는 이런 고무줄 단식을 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재명의 예상보다 검찰의 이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체포동의안 표결 이게 늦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재명은 이걸 중순쯤 지금쯤 모두 일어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단식을 했는데 이게 추석 연휴 전후에서 일어나게 되면서 이재명의 단식이 지금 거의 한 달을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비명반명들은 여기에서 이재명을 정리해야 된다. 정리하는 방법은 영장실질심사는 받아보라는 겁니다. 지금 뭐 검찰의 아가리에 이재명을 들이밀 수 없다 이런 이야기인데 검찰 아가리에 밀으라는 소리 아닙니다. 재판부 판사에게 가서 영장실질심사를 받아보라. 검찰의 수사가 그게 뭐 그렇게 부당한 거라면 판사가 판정하지 않겠느냐. 판사에게 가서 받아보라. 또 정치적으로도 총선을 앞두고 이재명 리스크를 더 이상 안고 갈 수는 없다. 비명반명들이 반란표를 던지게 될 것이다 보입니다. 이제 25일 체포동의안 표결에서 이재명은 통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재명이 이걸 피할 수 없다라고 보이면 이재명 스스로 그 가능성도 있습니다. 체포동의안을 가결시켜 달라고 이야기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왜냐하면요, 이재명이 부결시켜 달라고 지금처럼 저렇게 몸부림을 쳤는데 만약 가결이 되면 자신의 영장실질심사에서 그게 불리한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민주당에서도 버린 당대표입니다. 영장실질심사에서 뭐 재판부가 그걸 어떻게 해석을 하겠습니까?
이재명의 체포동의안이 가결이 되고 나면 추석 연휴 전에 영장실질심사를 하기는 너무 촉박합니다. 25일로 본다면 체포동의안 표결을 추석 연휴가 지나서 영장실질심사가 열리게 되면 이재명의 구속 가능성은 뭐 거의, 이건 제가 보기에는 정상적인 재판부라면 이건 구속시키지 않을 도리가 없습니다. 워낙 증거가 명백하고 사법방해, 증거인멸까지 시도를 하고 있는 피의자에 대해서 아무리 야당 대표라고 해도 이건 구속시키지 않을 도리가 없습니다. 이재명 구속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재명은 구속이 돼야 아마 저 단식을 그만두게 될 겁니다. 병원 입원이냐 구속이냐인데 이재명은 아마 영장실질심사까지 단식을 계속 이렇게 늘리는 고무줄 단식의 방식을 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은 뭐 단식해서 죽는다 사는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돼야 뭔가 자신의 지금 생떼 쓰기가 계속되는 셈입니다. 자신의 말대로 하다 하다 이제 마지막 방법으로 단식을 하고 있는 것이고, 저는 저 단식까지도 이재명의 사법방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재명이 구속이 되고 나면 그 다음 민주당은 어떻게 될까? 뭐 참 가능성이 복잡합니다. 이게 민주당 당헌 당규에도 당대표가 구속될 경우에 어떻게 한다 이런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재명의 구속이 되면 이걸 대표 궐위로 볼 것이냐, 아니면 대표 사고로 볼 것이냐. 궐위로 보게 되면 전당대회를 하든지 새로 당대표를 뽑아야 하고, 사고로 보면 원내대표가 대행체제로 해서 가게 됩니다. 이걸 궐위로 볼 것이냐 사고로 볼 것이냐, 이것도 최고위원회의나 당무위에서 의논을 해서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최고위원회의가 모두 붕괴하느냐 사퇴를 하느냐 아니면 그대로 유지를 하느냐. 12월 28일이 기준입니다. 12월 28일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전이면 전당대회를 할 수도 있고, 그 이후면 당대표 궐위가 되면 비대위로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전당대회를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국회에서 국정감사도 해야 되고 예산심의도 해야 되고 전당대회는 어렵다. 만약 이재명을 이 당대표 궐위라고 해석을 해도, 그러니까 궐위라고 해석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걸 최고위원회의가 모두 해산을 하는 방식도 있고, 지금 당무위에서 결정할 수 있는 그 당헌 80조입니다. 기소가 되었을 경우에 이 당직을 정지할 수 있다라는 그 해석. 그러니까 그 지금 단서조항으로 이재명이 당대표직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은 지금 이미 기소가 됐습니다. 두 가지로 기소가 이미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게 정치 탄압이다라고 해서 당무위에서 당대표직을 유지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기소가 되면 이건 당대표직을 정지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궐위가 되는 셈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 만약 구속이 되고 난 다음에는 이걸 비대위로 가져가는 방법, 그 방법을 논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재명이 구속이 된 이후에 비대위로 가게 되면 이 민주당의 중앙위원회에서 비대위원장을 선임을 하게 됩니다. 그걸 놓고 이제 민주당은 당내에서 굉장히 많은 잡음들이 터져 나오게 될 겁니다. 공천권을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는 25일 이제 체포동의안 표결을 하게 된다라고 본다면 이 여기에서부터 민주당은 이제 쪼개지기 시작할 것이다. 그 다음 이재명이 구속이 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민주당이 흘러갈 것이냐. 당이 굉장히 분열되는 이런 양상을 보일 수밖에 없다. 비대위로 간다라고 하더라도 민주당 내에서 감옥에 있는 이재명까지 모두 공천권을 행사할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할 것이다. 이걸 봉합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이재명이 만약 구속되지 않는다면 그럴 가능성은 낮지만 이번 추석 연휴를 전후해서 영장실질심사에서 구속되지 않는다면 또 체포동의안에서 부결이 된다면 이재명을 구속시키기 위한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는 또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검찰이 이재명 구속을 포기할 수가 없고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에서 민주당의 비명 반명들의 고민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재명을 정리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이재명의 검찰 조사, 이화영의 재판 결과는 이재명의 생떼 쓰기입니다. 엄연히 드러난 증거 앞에 어떤 증거도 없다. 모두 이화영에게 덮어 씌웁니다. 이화영은 자기가 덮어 쓰겠다라고 했는데 재판부에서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이재명의 생떼 쓰기 앞으로 다음 달 초까지 계속되지 않겠느냐. 단식을 하면서 저 생떼 쓰기가 구속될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